물이 이렇게 점점 차오르죠? 그렇지는 않거든요. 돌리면 세면대에 물이 잘 안 빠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물을 틀면 물이 이렇게 점점 차오르죠? 물을 잠그면은 물이 샥 시원하게 빠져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고여 있거든요. 그래서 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팝업 요거를 일단은 이렇게 당겨 빼내 보면은 특별히 어느 부분이 막힌 게 보이는 그런 거는 지금 없어가지고 세면대 아래쪽에 지난번에 이제 팝업이랑 배수관까지 지금 다 교체를 했었거든요. 여기가 찌꺼기 같은 게 쌓이는 부분이고 지금 배수관 부분인데 이 부분을 먼저 열어보고 거기도 특별히 뭐 쌓인 느낌이 없으면은 배수관 연결 부분까지 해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풀리거든요. 여기 안에 물이 일단 있고 여기는 지금 되게 특별히 뭐가 막힌 느낌이 없어서 이제 배수관 쪽에 분리를 해볼게요. 일단 요 사이 연결부 빼고 요 지금 팝업에서 연결부 먼저 뺐고요. 더 돌려서 연결 부분 요 자체를 또 조금 돌려야 뺐거든요. 그럼 반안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쭉 늘어나는 구조라서 안 안쪽도 보면 되게 뭐 막혀 있거나 막 그렇지는 않거든요. 지금 벽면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여기 벽면에 안쪽에 들어가 있는 벽면 배관이 아무래도 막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 안에를 한번 뚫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이거를 지금 구매를 했거든요. 안쪽으로 이제 스프링 같은 게 십 미터 이렇게 들어있는 제품인데 사용을 하기 전에 여기 앞쪽에 보면 이렇게 나사 같은 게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먼저 풀면은 풀었을 때 요 앞쪽 스프링이 팡 발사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풀어서 요 정도 지금 풀었고, 풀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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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거든요. 여기 안쪽으로 요거를 일단 밀어 넣어야 되는데 밀어 넣는 게 요 아래쪽 요 지금 팝업 요거 때문에 조금 불편해서 아랫부분 요거를 좀 일단 뺄게요. 요 밀어서 쪽으로 이제 요 스프링을 집어 넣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넣어서 지금 관이 요 아래로 아무래도 내려갈 거 아니에요. 휘어지는 거니까 싹싹싹 해서 넣어볼게요. 지금 앞쪽만 들어가면 이렇게 밀면은 쑥쑥 들어가거든요. 어디까지 넣어야 되지? 지금 바닥에 조금 닿인 느낌이 나거든요. 요 정도에서 여기 아까 풀었던 요 나사 있잖아요. 요거를 다시 조이고, 이걸 안 조이면 이게 무한정으로 스프링이 계속 들어가니까 요거를 조여서 고정을 하기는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이제 더 이상은 요게 여기서 빠져나오지는 않고 이 상태로 요 앞쪽에 여기를 이렇게 지지를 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잡고 여기 요 튀어나온 요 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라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요 앞쪽에 스프링 헤드랑 스프링 몸체랑 이렇게 돈다는 뜻인 것 같은데 맞나? 이렇게 지금 돌려가지고 요, 요 조금 한번 빼볼게요. 뺄 때 잘 억지로 세게 당기면 스프링이 늘어지면 다음에 못 쓴다고 하니까 뭐 아무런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끝에 뭐가 약간 이렇게 묻어 나오기는 하는데 이 정도 가지고 뭐가 되나? 되겠나? 이렇게 물을 바로 한번 싸볼게요. 지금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물이 넘쳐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지금 이 안쪽이 지금 막혔다는 뜻은 맞죠? 어떻게 해야 되지? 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안 되면 진짜 배관 기사분을 부르던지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비용 부담이 좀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래도 해보는 데까지 해보고 최대한 밀어놓고 이 바닥으로 이렇게 들어갈 텐데 밀면서 시계 방향 어, 막 들어가거든요. 지금 바닥 쪽으로 간 것 같아요. 제법. 고정하는 부분은 잠그고요. 아까보다 좀 깊숙이 들어간 것 같거든요. 좀 한번 당겨 빼볼까요?
지금 이거 뺐는데 약간 돌? 이런 게 지금 좀 딱딱하거든요. 이런 게 지금 빠져나왔는데 지금 이 상태로 물을 다시 한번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막 일부라도 뚫렸으면 좀 내려갈 것 같아서 지금 물이 지금 한참 제가 했는데도 지금 물이 계속 나가고 물 내려간 소리 들리시죠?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해볼게요. 물을 또 다시 차오르진 않는지. 지금 물 아까보다 역류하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 관 배관이 뚫렸고, 제가 판단하기에는 여기 배관이 벽면에 이렇게 들어가서 아래쪽으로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벽면 배관은 저희는 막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스프링이 벽면 배관 바닥까지 닿였을 때, 그때 돌려서 뺐을 때는 특별히 다른 이물질이 많이 딸려 나오지 않았고, 물을 이렇게 안쪽으로 싸도 이 배관에 물이 찰 때까지는 넘치지 않다가 이까지 물이 다 차고 나서 바닥 쪽으로 배수가 안 되니까 그때부터 물이 이렇게 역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하는 방법이 이렇게 바로 집어넣잖아요. 집어넣으면 여기가 이제 이게 딱 끝이거든요. 여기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휘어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스프링을 이 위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흔들다 보면 아래쪽으로 탁 꺾여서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탁 꺾여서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렇게 내려서 이제 이 바닥면에 또 이 스프링이 닿이잖아요. 이렇게 이까지 간 상태에서는 아무리 흔들어도 요로 다시 이렇게 꺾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넣, 넣은 다음에 꺾어서 이까지 딱 닿이고 나면 이렇게 잡고 이거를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 끝까지 민 다음에 여기 손잡이 있죠? 손잡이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잖아요. 돌리면은 스프링이 같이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요. 돌면서 이 앞쪽 끝부분이 조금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면서 돌다가 여기 앞쪽 스프링 이 부분을 조금 흔들면서 조금 조금씩 돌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조금 더 탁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 여기 고정 나사를 다시 풀어서 그때 요렇게 요렇게 다시 밀어 넣으면 꽤 더 들어가요. 더 들어가서 안 들어갈 때까지 넣은 다음에 다시 조우고, 그러면 지금 이 스프링이 여기로 들어가서 내려가서 요 바닥 꺾이는 부분 여기서 꺾여서 바닥 어느 부분까지는 지금 스프링이 이 정도까지는 들어간 상태거든요. 그 상태에서 손잡이를 앞으로 최대한 밀고 스프링 전체를 이렇게 미는 거죠. 벽면으로 밀면서 이걸 시계 방향으로 좀 더 이렇게 돌려주면 스프링이 돌면서 바닥에 걸려있던 이물질을 앞쪽에 이렇게 걸리게끔 그렇게 되더라고요. 당겨서 이렇게 빼보니까 요 끝부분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딱딱한 이물질 같은 게 나왔어요. 얇으면서 딱딱한, 뭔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이게 나왔고, 요거를 빼고 나서 다시 물을 넣어보니까 이제 배수가 잘 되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팝업이랑 다시 연결시켜서 세면대 물도 깨끗하게 잘 빠지는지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요 팝업 교체하는 거는 제가 또 설명한 영상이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팝업 교체 영상도 한번 보시고요. 물 빠짐 확인을 할 텐데 됐던 것 같아요. 저번 주에 꽉 밀어 넣으면 그냥 끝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됐고 물 한번 틀어볼게요. 자, 물 아주 잘 빠지고 지금 여기를 열어놓은 상태라도 그전에는 물을 이렇게 계속 틀어놓으면 물이 점점 점점 이렇게 차올라 왔었거든요. 근데 그런 현상도 이제 없고, 그래서 지금 수리는 완료가 됐고요. 이쪽에 보면 사이사이에 혹시 물, 물이 흘러나오는지 이렇게 봐도 물이 흘러나오거나 하는 건 없거든요. 그럼 이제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저희 집 배수관에 지금 스프링 들어간 길이가 지금 이 정도거든요. 이 길이를 재보면 지금 일 미터 정도는 지금 들어간 거거든요. 백칠 센티미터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 미터 조금 넘게 지금 안쪽으로 다 들어갔다는 뜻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제법 길이가 들어가야 되고, 다이소 같은데 길쭉한 이런 스프링이 판다고 하던데 제 생각에는 손잡이 달려있는 지금 이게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요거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제품 정보는 본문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올려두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다운, 여섯. 하나, 둘, 셋, 다운, 여섯. 하나, 둘, 셋, 다운, 이 박자. 이 박자인데. 하나, 하나, 자기 끝에 들고, 하나.